박서진, 가요 무대에서 충격, 마이크 놓치고 관객 멍하니 바라봐. 김동건 엠씨 유감 표명, 최정상 가수가 해선 안 될 실수. 라이브 무대에서 트롯 왕자에게 무슨 일이 있었나. 케이비에스 예능국 사무실에서 걸려온 한 통의 다급한 전화. 그리고 그 뒤를 잇는 영상 내려 라는 고함 한 줄이 어떻게 국내 트로트 팬덤 전체를 뒤흔들었을까요? 사건의 발단은 의외로 소소했습니다. 불후의 명곡 공식 홈페이지 담당자가 주말 야근 중 티저 맛보기라는 파일명을 무심코 클릭하며 오백이십오 회 사전 홍보 클립이라 표시된 영상을 자동 업로드 폴더에 옮긴 것입니다. 그런데 그 파일은 십이월 방송분으로 잡혀있던 박서진 솔로 무대 풀 샷이었습니다. 업로드 버튼을 누른 지 육십 초, 조회수는 천 회를 돌파했고 실시간 채팅창에는 성지 발견, 라이브 실화 미쳤다 같은 알림이 연속 폭격처럼 쏟아졌습니다. 기세가 이렇게 폭발적인데도 정작 영상 제목에는 업로드 테스트 중이라는 엉뚱한 문구가 덜렁 달려 있었습니다. 한밤중에 디지털 좀비 해프닝, 케이비에스 초비상. 오류를 알아챈 건 새벽 한 시 사십오 분. 술 한 잔 걸치고 귀가 중이던 연출팀 막내였습니다. 형, 우리 십이월 라인업 미리 떴는데요. 라는 한마디는 이 공포스러운 도미노의 파열음을 알리는 벨소리와도 같았습니다. 첫 번째 징후는 엠씨 신동엽의 새벽 문자였습니다. 피디님, 팬들 다 깼어요. 고의예요. 사고예요. 평소에도 장난에 동네 형 모드로 문자를 남기던 그가 이 정도 직설적 어투를 쓴 건 흔치 않은 일이라 담당 피디 박현근은 바로 휴대폰 불빛에 굳은 얼굴로 답장을 치기 시작했습니다. 신동엽님, 지금 영상 내리고 있습니다. 실수 맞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제작 단톡방에 긴급 삭제를 올렸지만 이미 클립은 퍼질 대로 퍼진 상태였습니다. 에스엔에스에서는 샵사인 박서진 일 불레전드 샵원 이월 방송 선공개 샵사인 불후 제작진 실수설 같은 해시태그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올랐고 팬카페 서버는 폭주로 스크린이 하얗게 멈췄습니다. 무엇보다 당혹스러웠던 건 아직 편집도 끝나지 않은 파일이라 음향 원본 노이즈, 조명 전환 오류, 후반부 화이트 밸런스 수정 전 영상이 그대로 노출됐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팬들은 거친 원본임에도 날 것이라 더 좋다, 가수가 흔들림 없이 실황 라이브를 그 정도로 뽑아준다니 라며 열광했고 제작진이 난색을 표하는 사이 풀 버전 링크 조이라는 댓글만 수천 개가 달렸습니다. 그 시각 케이비에스 대통령실이라 불리는 칠 층 사장실에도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양승동 사장은 새벽 회의에 앞서 시청자 고발 전화 들어오기 전에 빠르게 수습하라는 지시를 내렸고 편성기획은 일사불란하게 파일 제거를 시도했으나 자동 미러링이 걸린 서브 채널에서 또다시 영상이 튀어나오는 황당한 해프닝까지 벌어졌습니다. 이른바 디지털 좀비 현상. 제작 리더를 맡은 박현근 피디는 머리를 싸매고 고작 일 분 티저가 재생되는 동안 서버를 세 번이나 죽였다는 사실에 전율했습니다. 편성표의 오류가 낳은 세대 교체 논란. 특히 문제가 된 건 편성표였습니다. 당초 시월 이일 방송 예정이던 오백이십오 회는 나훈아, 남진, 설운도, 주현미 등 전설급 선배들의 멤버십 특집으로 묶여 있었는데 담당 사원이 편성표 엑셀을 업데이트하며 이름 순서를 잘못 기재한 것이 화근이었습니다. 담당자는 선배 라인업 아래에 십이월 special guest 박서진을 검정 글씨로 복붙해 놓았고 시스템이 글씨색을 인식하지 못해 시월 방영 대기 큐시트에 자동 삽입해버린 것입니다. 사태를 최초로 발견한 건 하필이면 사장이었습니다. 그는 연말 송년 특집 라인업을 미리 공시해도 되나 라는 메모를 남겼고 그 메모가 다시 현장팀으로 전달되어 우리 파일 목록 다시 보자는 재검수 과정을 거칠 때 이미 사이트에 띄워진 영상의 재생 횟수는 만 단위를 넘어섰습니다. 셀프 누설 사고가 번개처럼 번진 와중 무엇보다 핫뜨거웠던 건 팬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선배님들 순서 뒤에 박서진 배치된 거 진짜 세대 교체 예고 아닌가요? 이걸 왜 십이월까지 기다려야 하죠? 실시간 댓글 반응 좀 보세요 라는 글이 쏟아지자 제작진은 기념비적 조회수를 두고 울지도 웃지도 못했습니다. 공식 사과와 팬덤의 사랑 어린 아빠. 결국 박현근 피디는 공지문을 올렸습니다. 불후의 명곡 오백이십오 회 티저 영상은 내부 일정 오류로 인해 잘못 업로드되었습니다. 해당 무대는 십이월 스페셜 편에 편성되어 있으므로 본 방송에서 완성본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혼란을 드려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이런 공지문이 올라오기 무섭게 엠씨 신동엽은 녹화 대기실에서 제작진을 불러 스포일러도 정도 해야지. 이렇게 되면 십이월 본 방송 감흥이 확 떨어진다며 볼멘 소리를 했고 음악감독은 그래도 기가 막힌 라이브 덕분에 예고편 하나로도 화제성 지수 만점시라고 긍정적으로 돌려 말했습니다. 이어 피디가 방송 역사상 관객 시선 점유율 일 위 예감지라며 위기와 기회를 동시에 강조하자 녹화장 분위기는 허탈한 웃음 속에서도 묘하게 들떠 있었습니다. 정작 당사자인 박서진 측 반응은 의외로 차분했습니다. 소속사 팀장은 사람이 하는 일엔 실수가 따르죠. 큰 문제는 아닙니다. 오히려 팬분들이 미리 맛보기로 즐거워하셨다면 감사한 일이라며 공식 사과를 쿨하게 수용했습니다. 박서진 자신도 길었던 영상이 내려갔다니 아쉽긴 하지만 완성된 무대가 오히려 더 기대될 테니 괜찮아요 라며 스태프들을 안심시켰다는 후문입니다.
그러나 팬덤의 온도는 달랐습니다. 일 분 티저라도 다시 올려달라, 십이월까지 못 기다린다 등 요청이 폭주했고, 일부는 재업로드가 어려우면 라이브 음원이라도 떡밥 차원에서 배포해달라는 청원까지 올렸습니다. 불후의 명곡 제작진은 본 방송 전 유출 방지라는 이유로 완강했으나 결국 여론에 밀려 십 초 분량 블러 처리 티저를 재편집해 올리는 것으로 급히 타협했습니다. 그 짧은 클립도 업로드 두 시간 만에 조회수 오십만을 넘겼습니다. 의도치 않은 마케팅 효과, 박서진의 역주행 신화. 이번 해프닝은 결과적으로 의도치 않은 마케팅이 됐습니다. 포털 사이트 실검 상위권에 박서진 삭제 영상 키워드가 이틀간 머물렀고, 음악 차트에는 이 년 전 발표한 그의 발라드 한 걸음 더 가까이가 역주행하며 상위권을 찍었습니다. 무엇보다 값진 건 케이비에스 예능국 내부 기류 변화였습니다. 편성회의를 통해 선배 가왕 특집 뒤에 이어지는 신세대 트롯 이징스타 배치라는 콘셉트를 더 강하게 부각하자는 쪽으로 의견이 모였습니다. 나훈아, 남진, 설운도, 주현미 등 전설 라인업 이후 하이라이트로 박서진 솔로 무대를 넣어 전통과 현재의 직관적 충돌을 만드는 구성이 굳어졌습니다. 신동엽 역시 매끄러운 진행보다 고효율 에너지가 필요하다며 오프닝 멘트 시나리오를 대폭 수정 중이라고 합니다. 팬덤의 등원 열기, 그리고 박서진의 완벽주의. 팬들의 기대치는 이미 폭발적입니다. 공식 팬카페는 샵사인 불후 스페셜 대기조라는 태그를 만들어 하루에 한 번씩 방송국 에스엔에스 계정에 카운트다운 멘션을 달고 있고, 연습실 직캠 예상 그림을 그려 웹툰 형식으로 올리는 창작 팬아트가 폭주 중입니다. 일부 팬은 제작진 실수 덕분에 티저 한 장 찍고 레전드 예약 뒤라며 아이러니한 고마움을 표현했지만, 대부분은 이왕 벌어진 김에 제대로 된 완성본 영상을 조속히 공개해달라며 애정 어린 압박을 멈추지 않습니다. 케이비에스 내부에서는 실수는 했지만 결과적으로 프로그램 화제성을 한껏 끌어올린 셈디라며 편성 지연에 따른 광고 손실보다 이슈 파급 효과가 더 크다고 계산하는 분위기입니다. 그러나 박현근 피디는 회의 말미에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우리 실수로 팬들 기대를 폭발시킨 건 사실입니다. 그만큼 책임감도 커졌어요. 십이월 스페셜은 편집으로 감동을 반 토막 내는 일은 없을 겁니다. 무대 위 박서진의 일 초 숨소리까지 온전히 살려냅시다. 결국 이번 사건은 방송국 편성표라는 평범한 엑셀 파일 하나가 불러온 작은 해프닝이었지만 동시에 콘텐츠에 목마른 팬들의 집단 반응이 얼마나 위력적인지 증명한 실험이기도 했습니다. 박서진의 열정과 진심은 일 분짜리 날 것 영상만으로도 충분히 전염되었고 제작진의 급한 삭제 버튼이 오히려 호기심의 불을 지핀 셈입니다. 이제 남은 과제는 단 하나, 십이월 본방송에서 티저보다 강력한 완성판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팬들의 눈높이는 이미 스카이라인을 넘어 우주로 향했습니다. 케이비에스 제작진이 그 기대를 어떻게 채워낼지, 그리고 박서진이 어떤 반전의 무대를 준비했을지, 이제 앞으로의 시간은 그 해답을 풀어줄 단 하나의 카운트다운일 뿐입니다. 고요한 산사, 뜻밖의 온정, 박서진의 비밀 기부. 박서진이 지원한 절은 서울 시내의 소란스러움에서 멀리 떨어진 외딴 산골짜기에 있습니다. 이곳은 삼백 년 이상 된 사찰로 승려들이 매우 어려운 조건과 제한된 자금, 그리고 순례자의 방문이 거의 없는 상황에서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 스님들의 삶은 항상 고요하고 도전적입니다. 최근 한 인터뷰에서 절의 주지 스님은 가수 박서진의 마음에 감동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그의 마음에 매우 감사하다. 이십억 원은 이 가난한 사찰의 큰돈일 뿐만 아니라 값진 정신적 격려이다. 나는 재능뿐만 아니라 마음도 넓고 남을 그렇게 깊이 생각하는 그런 가수는 생전 처음 본다. 스님의 이 한마디는 박서진의 선행이 얼마나 큰 울림을 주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박서진은 공식적으로 언론에 공개되기 전에 기부 사실을 오랫동안 비밀에 붙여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는 저는 이 이야기가 오해되거나 홍보 게임이 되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 나는 단순히 사찰의 운영을 유지하고 승려들을 돌보고 그들이 지키고 있는 전통문화의 가치를 보존하는 데 작은 기여를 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바쁜 일상에서 이 절처럼 조용한 곳에 오면 항상 평화를 찾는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래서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많은 사람들이 삶에 대한 평온함과 믿음을 찾을 수 있도록 이곳을 돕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연예계와 대중의 찬사, 박서진이 전하는 나눔의 미학. 박서진의 행동은 즉시 많은 대중과 연예계 동료들로부터 찬사를 받았습니다. 많은 유명 연예인들도 그의 친절한 마음에 감탄과 감격을 표했습니다. 박서진과 절친한 동료 가수 김민재는 서진은 항상 단순하고 성실하게 사는 사람이다. 그는 가수로서의 역할뿐만 아니라 자애의 모범이기도 하다. 그런 행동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거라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박서진의 팬들도 아이돌에 대한 자부심을 드러내며 예술뿐 아니라 인격적으로 그를 계속 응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현대사회의 맥락에서 유명 연예인들이 가난한 지역사회에 관심을 갖고 공유할 수 있다는 것은 항상 큰 의미를 지닙니다. 물질적 도움뿐만 아니라 이러한 행동들은 사랑, 단결, 사회적 책임의 확산에 기여합니다.
박서진이 산속 깊은 곳에 위치한 가난한 사찰을 지원하기로 선택한 것은 도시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자선 활동보다는 나라의 전통문화와 영적 가치에 대한 깊은 이해와 진심을 더 보여줍니다. 이것은 모든 연예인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박서진은 트로트계의 스타뿐만 아니라 자애와 겸손의 모범이기도 합니다. 가난한 산사에 이십억 원을 기부하는 것은 이곳이 발전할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해 줄 뿐만 아니라 비좁은 현대 생활 속에서 나눔과 인간에 대한 아름다운 메시지를 전합니다. 스님의 진심 어린 고백, 모든 보조금은 매우 귀중합니다. 뜻밖의 성금을 받은 주지 스님은 절에서의 삶과 일에 대해 진심을 담아 이야기했습니다. 이곳의 삶은 매우 단순하고 쉽지 않습니다. 우리는 집수리, 정원 가꾸기, 순례자 환대까지 모든 것을 직접 해야 합니다. 모든 보조금은 우리가 영적 활동을 유지하고 전통문화적 가치를 보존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매우 귀중합니다. 스님은 박서진의 재능에 대한 칭찬뿐만 아니라 그의 마음과 선한 생활 태도에 대한 인정이 담긴 말에 놀라움과 깊은 감동을 전했습니다. 주지 스원에 따르면 박서진 같은 연예인은 많지 않으며 사회를 더 나은 곳으로 만드는 것은 바로 그런 본보기라고 합니다. 앞으로 절에서는 더 많은 방문객을 끌어들이고 대중의 관심을 높이기 위해 다양한 자선 및 문화 활동을 조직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박서진의 다음 자선 사업을 기대하며 그가 좋은 가치관을 계속 확산시켜보다 아름답고 인간적인 사회 건설에 기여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박서진의 선행이 음악 활동에 미칠 영향, 진정성의 시너지. 박서진의 이러한 놀라운 선행은 그의 음악 활동에 지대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를 넘어 그의 인간적인 면모와 사회를 생각하는 따뜻한 마음은 팬들과 대중에게 더욱 깊은 울림을 줄 것입니다. 이는 그의 음악의 진정성이라는 강력한 시너지 효과를 부여할 것입니다. 첫째, 음악의 메시지에 깊이를 더할 것입니다. 대중은 이제 박서진의 노래를 들을 때 단순히 멜로디와 가사뿐만 아니라 그 안에 담긴 그의 진솔한 마음과 사회적 책임의식을 함께 느낄 것입니다. 그의 노래 가사가 사랑, 위로, 희망을 담고 있다면 그의 실제 행동이 이를 뒷받침하며 훨씬 더 큰 감동과 공감을 불러일으킬 것입니다. 예를 들어 힘든 이들을 위로하는 노래를 부를 때 대중은 그가 실제로 어려운 이웃을 도왔다는 사실을 떠올리며 더욱 몰입하고 그의 메시지에 신뢰를 보낼 것입니다. 둘째, 팬덤의 결속력을 더욱 강화할 것입니다. 박서진의 팬들은 단순히 그의 음악을 좋아하는 것을 넘어 그의 인격과 가치관을 존경하게 될 것입니다. 이는 팬덤을 더욱 견고하게 만들고 팬들 스스로도 박서진의 선한 영향력을 본받아 사회에 기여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팬덤은 이제 단순한 소비 집단이 아니라 박서진과 함께 선한 일을 실천하는 별표 별표 선한 영향력 공동체 별표 별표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미 그의 팬덤은 과거에도 다양한 기부와 봉사활동에 참여하며 박서진의 선행에 동참하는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이번 기부 소식은 이러한 움직임을 더욱 가속화할 것입니다. 셋째, 대중적 호감도를 높여 활동 영역을 확장할 수 있습니다. 박서진의 선행은 트로트 팬들을 넘어 일반 대중에게도 긍정적인 이미지를 각인시킬 것입니다. 이는 그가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이나 캠페인에 참여할 기회를 늘리고 그의 음악이 더 넓은 연령층과 사회계층에 스며들 수 있도록 도울 것입니다. 특히 기업이나 공공기관에서 사회적 가치를 강조하는 프로젝트에 박서진을 섭외하려는 움직임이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의 이름 자체가 선행과 겸손의 상징이 되어 그의 활동 하나하나가 긍정적인 파급력을 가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넷째, 음악적 영감의 원천이 될 것입니다. 이번 기부 경험과 주지 스님과의 대화는 박서진에게 새로운 음악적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산사의 고요함, 스님들의 삶, 그리고 나눔의 의미는 그의 음악 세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 것입니다. 그는 앞으로 더 깊이 있고 철학적인 메시지를 담은 곡들을 발표하며 아티스트로서의 스펙트럼을 넓힐 수 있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박서진의 이번 선행은 그의 가수 경력에 있어 단순히 한 번의 이벤트가 아니라 그의 음악적 정체성을 더욱 확고히 하고 대중과의 유대감을 심화시키는 결정적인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그는 이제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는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할 것이며, 이는 그의 앞으로의 모든 활동에 긍정적인 빛을 드리울 것입니다. 박서진의 선행, 연예계 기부 문화 확산의 도화선이 될까? 박서진의 이러한 선행이 다른 연예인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연예계 전반의 별표 별표 선한 영향력 기부 문화 별표 별표가 확산될 가능성은 매우 높습니다. 과거에도 많은 연예인들이 기부에 앞장서 왔지만 박서진의 사례는 몇 가지 측면에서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 첫째, 비밀 기부의 진정성이 대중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언론에 공개되기 전에 오랫동안 비밀에 붙여졌다는 사실은 그가 진정으로 대가를 바라지 않고 나눔을 실천했음을 증명합니다. 이러한 진정성은 다른 연예인들에게도 보여주기식이 아닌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나눔의 중요성을 일깨워줄 수 있습니다. 둘째, 사회적 약자와 소외된 곳에 대한 관심을 환기시켰습니다. 도심의 화려한 곳이 아닌 외딴 산속 가난한 절에 대한 박서진의 관심은 많은 연예인들에게 기부의 대상을 다변화하고 진정으로 도움이 필요한 곳을 찾아 나서는 계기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는 연예인의 사회적 책임이 단순히 큰 규모의 단체에 기부하는 것을 넘어 작고 소외된 곳에도 따뜻한 손길을 내밀어야 함을 시사합니다. 셋째, 선한 영향력의 파급력을 입증했습니다. 박서진의 기부 소식은 단순히 기부 금액을 넘어 팬덤의 자발적인 선한 팬 프로포즈 운동으로 이어지고 나아가 지자체와 정부기관의 관심까지 이끌어냈습니다. 이는 연예인의 선행이 단순히 개인적인 행동을 넘어 사회 전체에 긍정적인 파동을 일으킬 수 있음을 보여주는 강력한 본보기입니다. 이러한 파급력을 목격한 다른 연예인들 역시 자신의 영향력을 사회에 긍정적으로 활용하려는 동기를